제십 장. 유월 잔칫날 전에 엠마누야는 이 세상에서 할 일을 다 마친 후 아버지 야웨의 왕국으로 들려 올려져 떠나가야 하는 시간이 왔음을 알았을 때 그는 세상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의 사람들을 진실되게 사랑하였으니 사랑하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그 마음은 변함이 없었다. 엠마누야는 거룩한 아버지 야웨가 자신의 두 손에 모든 권한을 부여한 것과 자신이 자기 아버지 야웨로부터 왔다가 다시 아버지에게로 가는 것을 알았다. 엠마누야는 만찬 자리에서 일어나 자신의 의복을 한쪽으로 넣고 수건 한 장을 가져다가 자기의 허리에 둘렀다. 그러고 나서 엠마누야는 대야에 물을 가득 부어 자신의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였고 또 자신의 허리에 두른 수건으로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발들을 닦기 시작하였다. 그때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다가갔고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당신은 절대로 내 두 발을 씻기지 못하오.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말하였다. 내가 하는 일을 너는 지금 모르지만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또 말하였다. 랍비는 결코 내 두 발을 씻기지 못하오. 라고 하자 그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다시 말하였다. 만일 내가 너를 씻기지 않는다면 너는 처음이자 마지막인 이 유월 잔칫날 마지막 만찬에 나와 함께 할 수 없다. 이 말을 들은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나의 두 발뿐만 아니라 나의 두 손과 나의 머리도 씻겨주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말하였다. 이미 씻겨진 자는 두 발 말고는 씻을 필요가 없으니 오히려 몸 전체 곳곳이 다 깨끗하다. 그렇게 하여 엠마누야가 그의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모든 발을 다 씻기고 나서 자신의 의복을 다시 꺼내며 앉은 뒤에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일이 무엇인지 아는가? 너희는 모두 나를 랍비 또는 주라고 부른다. 그런즉 너희가 모두 잘 말하는 것이다. 이는 내가 랍비 또는 주가 맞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내가 너희의 랍비와 주로서 너희의 발을 씻겼는데 너희들도 서로 사랑으로 발을 씻겨주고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이는 내가 너희 모두에게 한 본보기를 남겼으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처럼 너희도 나처럼 행하게 하려 함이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으로 너희에게 권면한다. 종은 자신의 소유주보다 더 위대하지 않고 또 보냄을 받은 자는 그를 보낸 자보다 더 위대하지 않다. 만일 너희가 사랑으로 권면한 내 말을 듣고 알고 받아들이고 서로 사랑으로 섬기면 너희는 모두 그것들을 행한 것이기 때문에 야웨의 기쁨과 영광이 된다. 나는 너희에게 알린다. 그 일이 있을 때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려 함이니 곧 나는 거룩한 야웨의 아들이라는 것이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으로 또다시 너희에게 권면한다. 내가 누구를 보내든지 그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인 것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보낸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를 받아들인 자이다. 만일 나의 아버지 야웨가 아들 안에서 영화롭게 된다면 나의 아버지도 자신 안에서 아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고 또 영화롭게 할 것이다. 나의 사랑받는 형제들과 자매들아, 앞으로 잠시 동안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고 너희는 나를 찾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히브리인들에게 말했듯이 너희는 내가 가는 곳으로 올 수 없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도 그들에게 한 말을 똑같이 한다. 내가 너희에게 거룩한 아버지 야웨의 새로운 가르침을 전하겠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정말로 진실되게 사랑했듯이 너희도 진실되게 서로 사랑하라. 만일 너희가 서로에게 진실된 사랑이 있다면 이 사랑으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나의 형제들과 자매들임을 알게 될 것이다. 엠마누야의 이 말을 듣고 형제 중 한 명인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당신은 어디로 가오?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다시 말하였다. 내가 가는 그곳에는 지금은 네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이 모든 일 이후에는 네가 나를 따라올 것이다. 제십일 장. 나의 사랑을 받는 자들아, 너희는 마음에 염려와 근심이 없게 하라. 너희가 아버지 야웨를 믿고 사랑한다면 또한 나를 믿고 사랑하라. 거룩한 나의 아버지의 왕국에는 많은 처소들이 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너희에게 일러주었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만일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한 처소를 예비한다면 나는 다시 올 것이고 너희를 나 자신에게로 맞아들일 것이다. 이는 내가 있는 곳에 너희 또한 있게 하려 함이다. 그런즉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희도 알며 그 길도 너희가 안다. 엠마누야의 이 말을 들은 그의 사랑받는 형제 중 도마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우리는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오. 어떻게 우리가 당신이 말한 그 길을 알 수 있겠소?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사랑하는 도마에게 말하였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참된 빛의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누구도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에게 오는 자가 없다. 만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너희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그런즉 이제부터 너희는 내가 말한 아버지 야웨를 알고 사랑하며 또 그 거룩한 아버지를 본 것이다. 빌립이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방금 말한 거룩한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오. 그리하면 우리는 모두 믿을 것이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빌립에게 이같이 말하였다. 빌립아, 너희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을 나와 함께 있었는데 아직도 너희들은 나를 모르는가?
나를 본 자는 거룩한 아버지를 본 것이고 받아들인 자이다. 그런데 어찌 너는 말하기를 우리에게 거룩한 아버지를 보여달라 라고 얘기하는 것인가? 내가 거룩한 아버지 야웨 안에 있고 나의 아버지가 내 안에 있음을 네가 진실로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인가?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모든 말들은 내가 스스로 전하는 것이 아니다. 나의 아버지 곧 그 거룩한 야웨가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이다. 계속해서 너희들에게 당부한다. 나를 받아들이고 믿고 사랑하라. 곧 내가 아버지 야웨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을 진실되게 받아들이고 믿고 사랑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 선한 일들로 인하여 나를 진실되게 받아들이고 믿고 사랑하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하는 너희 모두에게 권면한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그 모든 선한 일들을 그 또한 할 것이고 이것들보다 더 크고 위대한 일들을 행할 것이다. 이는 내가 거룩한 나의 아버지에게로 가기 때문이다. 그런즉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진실되게 받아들이고 믿고 사랑하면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이행할 것이다. 이는 나의 아버지가 아들 안에서 영화롭게 되도록 하려는 것이다. 너희들이 나의 이름으로 진실되게 받아들이고 믿고 사랑하면 어떠한 것이든 구하라. 내가 그것을 이행할 것이다. 너희가 나를 진실되게 사랑한다면 나의 새 가르침들을 전하고 가르쳐라. 내가 너희를 홀로 남겨두지 않겠다. 내가 너희에게 때가 되면 다시 올 것이다. 앞으로 잠시 후에는 세상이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한다. 그러나 나의 사랑받는 자들아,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내가 살아있으므로 너희 역시 살 것이다. 그날에는 내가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 것이다. 나의 새 가르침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진실되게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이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거룩한 아버지 야웨에게도 사랑을 받을 것이고 내가 그들을 사랑할 것이며 그들에게 나 자신을 명백하게 나타낼 것이다. 가룟 유다가 아닌 유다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우리에게 자신 스스로를 명백하게 나타내려고 세상에는 오히려 자신을 나타내려 하지 않으니 이는 어찌 된 것이오. 유다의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그에게 다시 말하였다. 내 사랑을 받는 유다야, 만일 어떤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면 그는 나의 말을 받아들이고 진실되게 지킬 것이고 거룩한 나의 아버지도 그를 사랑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에게로 가서 우리가 거하는 곳에 그도 함께 있게 할 것이다. 나를 믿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내가 말하는 것들을 지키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들은 말은 나의 것이 아니고 오직 나를 보낸 거룩한 나의 아버지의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말하였다. 나의 사랑을 받는 자들아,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니 내가 너희에게 주는 나의 평안이다. 내가 너희에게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평안을 준다. 너희의 마음이 염려하지도 근심하지도 않게 하고 그 마음이 두려워하지도 않게 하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바와 같이 내가 떠나가고 너희에게 다시 온다 라고 한 말을 들었다. 만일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너희는 크게 기뻐하였을 것이다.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나의 아버지 야웨에게로 간다 라고 한 까닭이니 이는 나의 아버지는 나로 인해 안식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즉 이러한 일이 있기 전에 지금 내가 너희에게 알린 것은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 때 너희에게 내가 야웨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하려 함이다. 이후로는 내가 너희와 함께 대화를 많이 하지 않을 것이다. 이는 너희들에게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을 뿐만 아니라 얘기를 해도 너희들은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거룩한 나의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을 세상으로부터 알게 하려 함이다. 나의 아버지가 나에게 친히 새 가르침들을 준 그대로 내가 진실되고 선하게 행할 것이다. 다들 일어나라. 우리가 여기서 떠나자. 라고 엠마누야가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말하였다.